Good news. 로테르담 당일치기 가능할까? 오늘은 로테르담으로 떠나볼 거예요. 네덜란드에서 현대적인 건물이 가장 발전됐다고 유명한 도시예요. 수도인 암스테르담과 경쟁 구도를 만들어내기도 해요. 제일 먼저 가볼 곳은 바로 큐브하우스예요. 큐브처럼 생긴 건물들이 여러 개 나열되어 있어요. 안쪽으로 들어가서 구경하면 더 신기합니다. 두 번째로 간 곳은 마르크트할. 건물이 동그랗게 생겼어요. 꼭 롤케이크 같아요. 사실 겉모습으로 봤을 때는 별 임팩트가 없었어요. 내부가 시장이라 훨씬 더 재밌습니다. 아무래도 먹을 거 손에 하나 들고 움직이는 게 더 훨씬 재밌으니까요. 밖으로 나와서 바로 옆에 있던 cathedral 성당이에요. 저는 종교가 없지만 다른 나라를 갔을 때 그 나라의 주류였던 종교와 관련된 장소를 가보는 걸 좋아해요. 보통 그런 곳이 예술적으로 가장 발달한 곳이거든요. 신기한 옷들 쇼핑도 해주고 한복 입고 있는 벽화도 발견했어요. Culture shock! 저녁으로는 일식집에 와서 라무네 음료 처음 먹어보고 돈가스 카레도 시켜서 맛있게 먹었습니다. 현대적인 건물들로 유명해서 그런지 야경이 좀 더 예쁜 것 같아요. 이렇게 로테르담 당일치기 무사히 끝!